안녕하세요. 진약사입니다. 고기를 안 먹으면 고지혈증이 없을까요? 나는 고기를 안 먹는데 왜 피 속에 기름이 많다고 하는지 몰라. 그렇게 와서 한탄하시는 어르신들을 제가 약국에서 자주 봤어요. 제가 보면 그 할머니들, 그 연세 많으신 분들 보면 체격도 크지 않고요. 대체로 좀 마르셨죠. 그리고 평소에 시골 밥상, 그러니까 패스트푸드 그런 거 모르시고요. 늘 된장찌개에 뭐 이렇게 나물 반찬 해가지고 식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만약에 배라도 좀 나오셨다면 과식을 해서 고지혈증이 아닐까 그렇게 싶기도 하지만, 그렇지도 않은 분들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진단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고지혈증에 대한 좀 많은 오해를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일단 그런 마르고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어르신들, 할머니 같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자세히 보면 사실은 고지혈증이라기보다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경계 수치인 거예요. 경계 수치. 지금 총 콜레스테롤이 200만 넘어도 고지혈증이라는 진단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거 좀 오해의 소지가 높아요. 약간 과잉 진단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뭐 공복 혈당이 100만 넘어도 당뇨병이다. 아니면 당화혈색소가 6만 넘어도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뭐 5.7 정도 나왔는데, 당화혈색소가 5.7 정도 나왔는데 당뇨약을 처방받거나 당뇨병이라는 진단을 받으시기도 하더라고요. 그거 조금 너무 미리 앞서가서 진단을 내리신 거고요. 그 모든 이런 수치에는 그 경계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상은 여기까지지만 그 정상을 넘는다고 바로 질병이 되는 건 아니고요. 거기서 또 어느 정도 숫자를 더 넘어야 질병으로 진단을 하는 거거든요. 어르신들 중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200이 약간 넘어서 200과 240배 사이에 있으시다 이러면 고지혈증이라고 얘기를 하실 거는 전혀 아닌 거예요. 오히려 그 정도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되는 사람들이 차라리 더 오래 살거든요. 그것은 정확한 연구 결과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통계적인 굉장히 오래 다양한 상당히 큰 그 군을, 그 사람들을 이제 그 연구 대상으로 삼아 가지고 충분히 신뢰성 있는 그런 결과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총 콜레스테롤이 200에서 240 사이라면 여러분 고지혈증이라는 말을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약간 나는 높은 편이다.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체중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정상인데 그 정상 범위 안에서도 좀 마른 사람이 있고 좀 이렇게 통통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그 외에 내가 정말로 이제 총 콜레스테롤이 한 250이 넘어가고 그 중에서 뭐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LDL이 보통 130까지 정상으로 보는데요. 이것도 요즘에 어떤 데서는 100만 넘어도 고지혈증이라고 진단을 하는 병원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것 좀 주의하셔야 되고, 100에서 130, 그러니까 LDL은 100에서 130이 저는 적정 범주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중성지방은 보통 150 이하를 정상으로 보는데요. 그것도 너무 낮으면 이상한 거예요. 우리 몸의 기름도요, 건강한 레벨의 그 범주가 있어요. 그래서 LDL은 100에서 139 사이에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이고요. 중성지방은 100에서 150 사이예요. 이것이 정상이라고 보이고, 이게 이제 너무 높아도 문제가 되지만 약을 먹어가지고 뚝 떨어뜨렸거나 아니면은 좀 극단적으로 식이 제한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중년이 넘었는데도 중성지방이 100 이하 한 70 정도밖에 안 나오시는 분들을 제가 봤는데요. 그러면 삶에 활력이 없어요. 흔히 우리가 생활역으로 쓰는 맥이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기름이 LDL이나 중성지방이나 뭐 이런 기름기가 너무 수준 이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맥이 없어요. 매가리가 없다 그러죠. 제 약 이름이 생기산인데 생기가 없다라는 말이 가장 좀 정석인 표현이겠죠. 이게 적정량의 기름이 우리 몸의 생명이거든요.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그 말씀 드렸는데 씨앗에는 기름이 많아요. 해바라기 씨, 콩도 씨앗이잖아요. 콩에도 기름이 많아서 우리 콩기름 먹죠. 뭐 올리브유도 과육에서도 짜지만 그것도 하여튼 종자유고요. 모든 게 이 씨앗에서 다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의 씨앗은 뭘까요? 정자와 난자잖아요. 정자와 난자가 다 콜레스테롤이에요. 그 성분을 따져보면. 그래서 콜레스테롤 피 속에 있는 기름을 지나치게 제한을 하면요, 생식세포도 이상해져요. 여러분 그거 불임의 원인 될 수 있고요. 나이가 들어도 사실은 여성의 난소 기능이나 남성의 그 정소의 기능은 어느 정도로 이렇게 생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기름을 지나치게 제한해 버리면 사람이 시들시들해져요.
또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거, 왜 나는 채식만 하는데 중성지방이 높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LDL이 높으신 분도 있어요. 그분들 그 채식이라는 거, 그거를 자세히 또 해부를 해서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채식이라고 하면서 떡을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떡이나 떡볶이나 빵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무슨 이렇게 그 쌀로 만든 과자 같은 거 뭐 이런 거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탄수화물 식사예요. 그리고 떡이 여러분 쌀로 만들기도 하지만 떡에 설탕 많이 들어가거든요. 단 거 많이 들어가요. 빵에는 기름도 많이 들어가고 아무리 건강하게 만든다고 해도 빵도 제법 달아요. 그리고 뭐 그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간 정말 이렇게 채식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라면도 있던데 그런 것도 있잖아요. 다행히 설탕은 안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또 다른 어떤 첨가물은 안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그 자체가 밀가루고 탄수화물이잖아요. 여러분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그게 전부 몸에 들어가서 중성지방이 돼요. 기름이 되거든요. 여러분 절에서 수행하시는 스님들이요, 배 나온 분 많이 보셨어요? 스님들도 고지혈증으로 고생해요. 그분들 채식만 성실히 해도 그래요. 그래서 기름이 사실 알고 보면 기름 자체가 나쁜 거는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음식을 뭐 밥만 먹었는데 몸에 기름이 뭐 생겼다. 생긴 게 좋은 거예요. 사실은 너무 많이 생겨서 문제인 거지. 우리 몸에서요, 기름은 생명이기 때문에 채소만 먹어도 반드시 기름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 몸에서 기름이 생합성이 돼요. 그래서 그 정도로 우리 몸에 기름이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지나치게 기름을 제한하는 식사가 오히려 나쁘고요. 그러면 이미 높아져 있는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뭘로 잡느냐? 식사량 자체를 좀 줄이세요. 그리고 저녁에 먹는 거를 피하세요. 식사량 자체를 좀 줄이시고요. 양이 문제인 것 같아요. 아무리 채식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밥이나 쌀이나 쌀이 결국 밥이죠. 하여튼 밀가루나 달달한 거나 이런 거를 많이 먹는 거는 결국 기름진 음식을 먹는 거랑 똑같은 결과가 되고요. 그게 또 기름이 되어서 감사하지만 그게 또 기름이 너무 많이 되면은 그게 또 그대로 고지혈증이잖아요. 저는 예전에 저희 아는 분 그 집에 방문을 했다가 그 집에 어머니와 딸이 일상생활인 거예요. 그분들이 식사를 하시는 거 보고 제가 뒷목 잡은 적이 있거든요. 헐, 세상에 저렇게 해서 먹는단 말이야.
남이 먹는 거를 가지고 제가 말하기도 그렇고 그 장면은 그렇지만 제가 잊혀지지를 않았어요. 저분들 저래가지고 건강하다고? 근데 그분들이 그날 먹은 것이요, 양푼 비빔밥이었어요. 양푼에다가 밥을 넣고 전부 나물만 넣어서 참기름 좀 넣고 이래가지고 비벼서 먹는 거였거든요. 온전히 나물이니까 완전 채식 아니에요? 그런데 그 양이 어마어마했어요. <laughs> 저는 놀랐어요. 정말 이만한 양푼에다가 그 밥을 넣어서 나물을 다 넣어서 비비니까 얼마나 많아요. 그걸 세상에 따님과 어머니 둘이서 다 먹는 거예요. 제가 저게 괜찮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2년인가 3년 뒤에 알았어요. 그 뒤에 그 두 분이 다 심한 당뇨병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채식도요, 많이 하는 데는 장사가 없어요. 많이 먹으면 우리 몸의 췌장이나 콩팥이나 이런 오장육부에서 그 먹은 음식을 처리를 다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그 정도를 넘어선 칼로리를 먹은 게 되는 거예요. 넘어선 음식량을 먹게 돼가지고요. 그런 게 몸에 들어가면 고스란히 식독이거든요. 식독. 식독. 그리고 한방에서는요, 참 재밌는 게 수독이라는 게 있어요. 수독. 그러면 이게 많이 먹은 음식이 독이 된 게 식독이라는 건 알겠는데, 수독은 뭐냐? 수독은 이제 물이 독이 된 걸 말하거든요. 그럼 뭐 물이 독이 돼? 물 많이 마시면 좋은 거 아니야? 하는데요. 그 물이 우리 몸에서 체순환을 거쳐가지고 소변으로 빠져나가는데요. 이게 원활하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여름에 이게 피부가 항상 축축 해가지고요, 뭘 이렇게 젖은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조금만 비가 오든지 하면 그냥 계속 눕고 싶대요. 몸이 너무 무겁고 힘들거든요. 또 그런 분들 중에는요, 이 피부에 곰팡이가 피는 거예요. 체부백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루러기, 체부백선 이런 것이 이제 피부 곰팡이의 이름인데요. 이거 아무리 항진균제, 곰팡이약 그 독한 거 먹어도 잘 안 없어지거든요. 그분들 피부에 수독이 있는 거예요. 그 물이 이렇게 차 있는 거예요. 우리 왜 집에도 습하고 뭐 뜨뜻한데 습하다 이럴 것 같으면은 그대로 곰팡이 피잖아요. 집 안은 아무래도 한겨울에도 바깥에보다는 따뜻하니까. 근데 벽이 얇다든지 이게 뭔가 그 제대로 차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벽지가 전부 곰팡이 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이 이제 습하면서 적당한 열기가 합쳐지면 거기에 곰팡이가 피는 건데요. 사람 몸이 그래요. 사람 몸이 살아있으니까 적당한 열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나친 그 수분이 적체가 되어 있으면 그것이 수독인데요. 거기에 곰팡이가 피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피 속에 기름이 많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한방에서는 수독으로 봐요. 기름과 물을 같은 수로 보는 거예요. 이게 또 참 저는 맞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과학을 넘어선 과학인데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방 그 생약 중에서 뭐 반하 같은 약재가 있는데요. 그런 게 대표적으로 이런 수독을 제거하는 그런 약재에 들어가는데 이 반하가 기름독도 빼거든요. 이것은 좀 이렇게 곁으로 나간 이야기지만 하여튼 여러분 그렇습니다. 채식을 한다고 안심할 일 아니고요. 동물성 지방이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 가장 핵심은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지 않나 여러분 살펴보시라는 거고요. 또 나는 탄수화물 싫어, 나는 맛있는 고기만 먹을 거야 해가지고 고기만 많이 드시는 것도요. 그 고기가 단백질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많은 양의 아라키돈산이라고 하는 불포화 지방산이거든요. 그거 혈관 막는 주범이고요. 나는 이것저것 다 먹고 싶은 대로 먹고 그냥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 먹으면서 약으로 그 수치 조절할 거야. 여러분 수치는 조절이 되지만 혈관 막힘은 막을 수가 없어요. 고지혈증 약을 먹고 콜레스테롤 수치는 뭐 정상보다 약간 낮을 정도로 이렇게 유지해도요, 혈관은 그대로 막혀요. 그래서 고스란히 혈관을 지켜야 되는 그 몫은요, 우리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약에 의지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음식 조절하셔서 건강하게 여러분 몸 안에서 그런 수치가 어느 정도로 조절되게끔 하시고요. 너무 그 경계 수치인데 이거를 떨어뜨리려고 애쓰지는 마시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는 거, 뭐 약간 음식 양을 적게 먹고 저녁에 식사를 특히 주의하시라, 이런 거 외에 또 해볼 수 있는 거, 제가 늘 말씀드리는 비타민 B. 비타민 B가 100단위로 들어있는 B100 있잖아요. 제 진약사몰에 들어가면 두 종류가 있는데 제 이름으로 되어 있는 비타민 두 개 다가 B100이거든요. 그 비타민 B100이요, 콜레스테롤 조절에 굉장히 요긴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B100을 하루에 두 알 먹는 것도 좋아요. 아침에 한 알, 점심에 한 알. 저녁에는 안 먹거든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혈관을 지키는 너무너무 좋은 최상의 물질이 있는데 그것이 비타민 C예요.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항상 저희 약국에 그 몇만 명에 해당되는 그 사람들의 임상 결과를 지켜보잖아요. 그분들 비타민 C로 얼마나 혈관이 좋아지나 제가 매일매일 감탄하고 있어요. 전 국민이 비타민 C를 하루에 6000ml, 8000ml 이상 드신다면 병원 의료비 절감 정말 대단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병원에 입원하는 횟수도 현저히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입원 안 하셔도 되고 약 먹는 기간도 현저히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 비타민 B, C 그 외에 뭐 오메가3 이런 것도 체질 따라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왜냐하면 기름은 기름으로 치료하니까요. 오메가3, 레시틴, 그 다음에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급 올리브유 있잖아요. 그런 것도 고지혈증 치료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또 감마리놀렌산, 제가 이런 것도 말씀드려요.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 약간 체중을 빼시고요. 근육을 만드세요. 근육을 만들면 이 근육이 또 콜레스테롤을 소모하는 대표적인 그 기관이 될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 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느냐. 20대에서는 총 콜레스테롤이 사실 200이 넘어가면, 20대에서 200이 넘어간다고 하면 그 사람은 고지혈증일 수 있어요. 하지만 40대 이상 넘어가면은 한 240까지도 정상으로 보는데요. 왜 그러냐면 나이가 들면 정자, 난자 이런 것도 좀 줄어들잖아요. 이게 난소 기능이나 정소 기능이 좀 줄어들면서 그쪽에서 소모하는 콜레스테롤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을 소모하는 양이 줄어서 총 콜레스테롤이 늘어난다라는 그 말씀이 있더라고요. 이게 상당히 설득력이 있고요. 그리고 나이 들면 본래 하여튼 모든 기운이, 모든 그 이렇게 생명 활동이 좀씩 다운되는 거예요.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데, 또 그 중에 하나가 근육이 소모가 되어서, 그러니까 근육이 이렇게 많이 줄어들잖아요. 근육 감소라고 하죠. 근육이 감소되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올라간 콜레스테롤을 우리가 조금 바로잡으려고 한다면 거꾸로 근육량을 좀 늘리는 거 도움이 되겠죠. 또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면요, 골다공증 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분명히 알고 계셔야 돼요. 나는 빈혈도 있는데 골다공증도 있다. 그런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고지혈증 약을 먹는다. 그분은 고지혈증 약 끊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골다공증 걷잡을 수 없이 더 심해지거든요. 오늘 제가 좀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건강 유지하는데 아주 요긴한 정보가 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